자, 없는 것 빼곤 다 있다.
발기 매력 온정이 넘치는
시의원이떴다. 시장이좋다. 반갑습니다. 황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소라입니다.
네, 박소라 씨.
어, 아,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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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아, 황현희 씨 여러분 등남을 했습니다.
예. 아이고, 그렇습니다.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 제가 아까 사진을 좀 봤는데 동글동글하니 너무 예쁘고 선배님 그 자체더라고요.
예. <laughs> 예.
황현희가 황현희를 낳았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 어쨌든 나라와 국가를 위해 출생률을 높인다는 거 굉장히 좀 흐뭇한 일 아니겠습니까?
예, 큰 기여하셨습니다. 아주.
네, 좀 기여 좀 해주세요.
저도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노력을 한다는 거야, 또 노력을 해.
한참 뒤에 노력 좀 해볼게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오늘 좀 제가 랜드마크를 주로 다니는데, 아, 이건 생 그냥 골목길입니다.
네. 의원님께서 보통 나오셔서 소개를 좀 시켜주시는데 주소 하나 띡 보내시고 나를 찾아와라.
네. 그래. 아, 그래요?
아주 자신만만한 의원님이세요.
아, 뭐 잘 모르겠네요.
주소지는 지금 여기로 나오는데 예예.
이쪽에, 아, 뭐 약국인가요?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 약 병원인 것 같은데 저희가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아, 가보시죠, 뭐 일단.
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아, 여긴가요?
네, 어 여기가 맞는데 아, 아무도 안 계시는데요?
아, 아니, 아니, 저 아무도 안 계시는데.
의, 의원님?
네, 황현희 씨
어?
안에서.
들어오세요.
어, 예, 예.
아, 예, 예. 어, 안녕하세요. 안에, 안에 계시는가 본데.
계시는구나. 여기, 여기 뭐죠, 여기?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엠씨분들
아유.
어, 안녕하세요.
이리로 들어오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어휴.
네, 엠씨분들 이리로 들어오세요.
아유. 아니.
의원님 투잡하시는 거예요?
아, 뭐 하십니까?
아, 우리 저 희망드림단에서 우리 지역의 복지 사각지대 분들에게 이제 그 반찬 나누기 이렇게 매주 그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유, 씨, 예. 네네네. 네네. 아, 좋은 일 하고
예.
아, 그럼 지금 이제
계시는군요.
예.
반찬을 만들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우리 저 희망드림단 예, 회장님이십니다.
네네. 아유,
어,
여기 예,
안녕하세요. 아, 회장님이시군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양파 까시느라고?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우리 이제 회장님이 같이 해서 우리 주민들하고 엄마들하고.
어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쁘시죠? 아유, 죄송해요.
<laughs> 예, 예.
바쁘신데 말 시켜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예, 지금 바쁘세요.
예.
계란 지금 닦고 계시느라고.
예, 계란, 삶은 계란을 엄청 많이 하셔가지고, 예.
예, 예, 예. 까고 계시느라고 바쁘세요.
아니, 근데 희망드림단은 어떤 단체입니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아, 우리 저 희망드림단은 관에서 이제 주도하는 단체인데 회장을 비롯해서 우리 이제 주민들이 그 순수 봉사를 하는 거여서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반찬 나누기도 하고 또 학생들에게 장학금, 어르신들에게 이제 주사 이렇게 해서 건강을 찾게 하는 여러 가지,
네. 네네. 아. 네.
의료봉사 같은
예, 그렇죠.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예.
반찬은 한 이십 년 됐죠?
이십 년이요?
이십 년이요? 와, 진짜 오래되셨다.
너구리 밑반찬.
아니, 근데 저희를 사실 그 어떤 동네 랜드마크로 거의 초대를 많이 하시는데 여기로 불러주신 이유가 있나요?
맞죠, 예.
우리 지역은 많이 그 어려운 분들이 많습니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옛말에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아.
남을 도울 수 있다는 게 그것보다 행복한 게 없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래서 우리 희망드림단에서 우리 화곡동 말 그대로 희망을 주는 단체입니다.
네네네.
요 희망단체가 랜드마크다, 이 말씀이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저희의 생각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예.
아, 이곳이야말로 진정한 랜드마크가 아닌가?
네네네, 그렇죠.
아, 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대 웃어요. 활짝 웃어요.
아, 이것도 잘 묶어야 돼요. 한 번에 풀리게.
예, 맞아요. 너무 꽉, 꽉 좀 매면.
예. 꽉 묶어도 안 돼요.
<laughs>
예. 또 식사를 하셔야 되는 거라.
가시죠, 이제. 예, 예, 예.
아, 배달하러, 네네네.
아니, 왜 이거 가벼운 거 들어요?
가세요, 가세요.
남녀 평등을 실현하셔야 될.
아, 그거 좀 얼마나 무겁다고.
<coughs> 아우, 기침아.
봐요. 그대 웃어요.
아, 어딘가요?
<laughs> 예.
아, 이쪽. 아이고, 이쪽입니다. 이쪽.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아유, 어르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반찬 저희가 가져왔어요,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찬 드리려고 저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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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왔어요.
반찬 자주 갖다 주시죠? 이렇게. 예, 예.
예.
요즘 뭐 불편하신 건 없으세요?
네.
날씨도 많이 추우신데 괜찮으시고요?
괜찮지.
아, 괜찮으세요?
뭐,
아이고.
주일에 계획 같다고. 그래서 맨날 집에 있는 거죠.
아,
예.
여기 왔다 갔다 운동만 하는 거죠, 실내에서.
그러시구나. 집 밖에 눈 와가지고
예.
네.
오늘 조심하셔야 돼.
교회 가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미끄러서.
조심하셔야 돼요.
예, 미끄러지지 않으셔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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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지네. 예.
예. 반찬 맛있게 드시고,
예.
네.
예.
건강하십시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아, 예. 고맙죠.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과장이 가는 거야.
예, 안녕히 계십시오.
의원님, 잘 전달을
예.
어,
예, 예.
해드렸습니다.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뿌듯하네요, 또.
마음이 따뜻해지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일 많이 하셔서 참 좋네요.
그렇죠. 음.
근데 이게 뭐 중요한 게 사실 그 어르신께도 반찬을 배달해드렸지만 저희 뱃속은 어떻게 합니까?
저희도 배를 채워야 되는데, 의원님.
아.
<laughs> 시장만 기다리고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예, 가시죠. 우리 이 인근에 있는 우리 까치산 시장.
네. 아, 있군요. 아,
까치산
예,
까치산 시장.
시장.
예, 예. 먹는 게 많습니다. 가시죠.
아,
예.
어, 기대가 됩니다.
좋습니다.
가실까요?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네.
예, 아우, 기대됩니다, 오늘. 자, 저희가 까치산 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드디어 왔습니다. 까치산 시장.
네네네. <laughs> 아, 자, 까치산이라 이름답게 까치가,
예. 예.
네, 저희 캐릭터로 복주머니를 차고 있네요.
아, 이렇게 저를, 예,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이제 여기 까치산 시장에는 고객만족센터가 여기서 이제 씨씨티비로 전체적으로 다 촬영을 리뷰를 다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상인들을 보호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제 고객만족센터 주차장이 여기 이제 약 이십 대 정도 들어갈 수 있게끔 이제
네네네. 네. 어, 야, 주차장이 사실.
아, 주차장 문제가 해결이 돼 있는 시장이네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시죠. 예, 가시죠, 가시죠. 예, 예.
We're all going on a summer holiday. No more working for a week or two. Fun and laughter on our summer holiday. No more work.
어우, 굉장히 크네요, 시장이.
오, 엄청 길다.
여기 시장이 없는 거 없고 다, 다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쪽에는. 예. 거의 다 다른 시장하고 좀 틀릴 겁니다.
양옆에.
네.
예.
그 상점이 종류가 되게 여러 개예요.
음. 아, 다양하겠습니다.
예, 뭐, 예, 다 있어요.
없는 게 없어요.
예.
중국식.
예, 예. 의원님, 어떻게 지금 이 맛집인 것 같...
아유, 여기 아주 맛있습니다, 이게.
우와.
어, 여기, 여기.
예, 예.
어,
와,
꽈배기,
꽈배기네요?
꽈배기예요?
꽈배기.
어, 우리 저번에 먹었던 중국식 꽈배기.
엄청 크다. 이, 어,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중국식 꽈배기 같은데.
호떡, 호떡도 있고, 아.
아, 유명한 집입니다, 이게.
요거 가격이 어떻게 돼요, 사장님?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엄청 싸네.
싸다.
좀 사가지고 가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소라 씨.
어, 감사합니다.
예.
음.
맛있다.
약간 중국 꽈배기랑 덜 다네요.
네, 그리고 기름이 좀 덜 있어요.
네, 담백한 맛. 아, 상품권으로.
어, 이 시장 상품권인가요?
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네.
예.
어.
아, 이게 또 현금으로 또 거슬러 주시는군요.
많이 파십시오.
많이 파시고요. 네, 자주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이거 소세지인가 봐요? 와.
수고 많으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자주 오시나 봐요.
고생하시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니다.
<laughs> 그래요.
잘 드실 거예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네.
인기가 많으시네.
아, 의원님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는데요.
아, 이게 지나가셨는데도 찾아오셔가지고 다 하시네요.
예.
이렇게.
아유, 고생하시네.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고생하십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니, 잠깐만요.
어, 예, 저, 잠깐, 가운데, 예. 아니, 지금 저 통제관이라고
경광봉을 드시고
예.
적혀 있어요, 팔에.
무슨 일을 하시는
예.
아, 오늘 안전지킴인데요.
건가요?
눈도 오고 그래가지고 낮이 안전지킴이라 미끄럽고 해서 이게 나왔습니다.
네네네. 네.
이게.
아, 이런 걸 들고 다니다가 이제 도둑이 들면 이걸로 잡는 건가요, 이게?
잡질 않고
예.
아, 신고를.
신고를 하는 거죠.
아, 잡으시면 안 되죠.
아, 일일구로 신고하는 거야, 이게.
예. 다치시죠. 바로바로 신고하는.
일일구로, 예.
예, 바로 신고할 수가 있는데 굳이 이걸로 때릴 필요가 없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저기, 저 소화기 같은 것도 흔들어서 태워주기도 하고. 그게 한 오래되면은 안 나와요, 이게.
음.
음.
소화기요?
예.
아.
그러니까 한 번 돌려줘서 또 하기도 하고.
아.
아, 소화기 점검도 직접 하시고,
아, 그렇죠, 예.
아니, 저 시장 들어오기 전에 입구에 써 있더라고요.
아.
화내지 말고 뭐 이렇게 써 있는 게, 예, 그 불화자가 써져 있더라고요.
아, 그 화, 불화자가 써 있었구나.
화재 차량이 들어올 수 있는 장소가 아니다 보니까 상인들이 자체적으로 많이, 예, 보호할 수 있는 방안.
그렇겠네요. 아유, 앞으로도 이제 또 시장에 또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예.
아, 그렇죠, 예.
계속해서 좀 노력해 주시고, 예.
아, 진짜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 여기, 어머, 너무 예쁘다.
아, 그 진짜 시장, 어, 잠깐, 이거 뭡니까, 여기?
어, 귀여워. 뜨개, 뜨개방이에요.
아, 뜨개질하는데요.
아, 손뜨개 무료지도. 아, 아, 저 안에서 하고 계신다, 지금.
아, 좀 들어가서 좀 배워볼까요?
아, 들어가 볼까요?
예, 예, 좀 들어가 보죠.
예, 저희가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여기가 드디어 이제 뜨개질을 배우러 왔습니다.
예. 저희가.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어머니, 아,
<laughs>
예, 예, 예.
바쁘셨죠? 아유, 괜히 저희가 이렇게 방해하는 건 아닌지
<laughs>
예, 어,
모르겠어요. 예.
아니에요.
목도를 또 벌써 이만큼이나
목도리 그
응.
예.
드셨어요.
이거는 손님이 짜온 거.
며칠 뜨신 거예요, 어머니?
예.
이제 마무리.
아.
이 정도
음.
예.
뜨려면 며칠 해야 돼요, 어머니? 예.
잘 짜는 사람은 뭐 이틀? 삼 일?
아, 진짜요?
이틀이요? 아, 그렇군요.
그럼 어머님 이틀 만에 다 짜시겠네요?
음.
나는 이틀도 안 걸리지.
아, 충분하죠. 전문가죠,
아, 이틀도 안
음.
전문가.
걸리시네요.
왜냐면은 누가 한 판
<laughs>
예.
해가지고 두 시간 짜고도 내가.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뭐.
이거 몇 년 하셨어요?
아니야.
우리요?
예.
사십삼 년 했다니까.
사십삼 년.
<laughs>
음.
와, 사십사
사십삼 년 하셨대요.
손, 손 이래.
년이면은, 와, 선배님
음.
제 나이보다.
나이보다 더, 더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짜가지고 손이 이래.
어우, 진짜 어머니 손이.
했잖아.
아이고. 혹시 어머니 지금 입고 계신 옷도
아.
힘든 거죠.
다 전부 다 짜가지고.
다 뜨신 거예요?
음.
헉, 와.
음.
다 떴지, 또 다 떴지.
어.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많이 강습도 좀 받으시고 그러시죠?
그래, 이렇게 강습 받는 거야.
아, 강습 받아 오신 거예요?
아, 이제 강습 받으시는 아.
그럼.
아, 저 같이 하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저 저기 저 사장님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 너무 자연스러워.
아니, 매콤 거 한번 쉬어봐요. 코스가 매콤 거 쉬어봐.
네, 너무 잘하시네.
강습 받아놓은 거야.
음.
예,
이렇게.
아유, 소소한 재미가 있네요.
그렇군요.
또 이 시장
그러니까요.
재밌어요.
안에.
아, 이렇게 아래 배워보죠.
재미.
배워볼까요?
예.
음.
예, 예, 예.
아, 모자도 많구나.
제가, 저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예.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요거 실고 요걸 쥐고 이렇게 쥐고 이 바늘이 이렇게 와야 돼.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네네. 네네.
이걸 쥐어봐 이제.
이렇게요.
그래가지고 초크렇게 안으로 빼 쥐어봐요. 이거 쥐어봐야 돼.
어, 네네네.
어, 줘봐. 왜 이렇게
초크를 안으로
<laughs>
못해요?
예.
예.
안으로 뺐지.
네.
그러면은 요렇게 찌르고
네.
어,
이걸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걸어서 이제 예,
음.
어렵다.
둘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고 나가는 거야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짰지 요거는.
음.
그럼 실이 안으로 들어가야 이제. 그러면 이제 짰지 요거는. 그럼 실이 안으로 들어가야 이제.
정말.
아니야, 이 실이 이제 그러니까 이 실이 <laughs> 이게 제일
못해요. 제 인생 같아요. 꼬인 게 <laughs> 풀리지가 않아요, 어머니. 제 인생 같기도 하고.
제일 쉬운 거야 이제.
여, 여기 사, 사이에.
안으로 빼 이제. 아니 여기 이렇게 요 요 요걸 아니야 해봐.
어머니 좀 못해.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오늘 고생하셨으니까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애기구나.
아이고, 애기. 아유, 저희 또 아들 난지 어떻게 알고 또 이렇게, 아유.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선물이야 이게.
어머나 세상에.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나. 아이고, 저희 아들에게 잘 씌워줄게요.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시죠, 가시죠.
고생하시고요.
예.
예.
어, 여기 어, 만물상회가 있네요?
예, 예.
예.
빼곡해요, 안까지?
고생 많습니다.
어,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엄청 반갑게 맞아.
아유.
요리로 왔다.
예.
아유, 엄청 친하시네요.
아이고야. 아, 우리 저 박의원은 또 화곡 팔동에
예.
음.
사선 구의원까지 했고, 예, 요번에는 화곡 팔동
아, 사손이나 하셨어요.
음.
우리 여기 시장 위에서 굉장히 노력하신 분.
아니, 엄청, 엄청 좋아하시네요, 의원님을.
예요?
삼십 년, 삼십 년.
예.
우리 알고 지낸 지가 삼십 년도 넘었죠?
예. 예, 예.
아이고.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근데 의원님이 자주 오시나 봐요.
여기요?
예.
네, 자주 와요.
예. 의원님에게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지금 다 하셔도 됩니다.
더 바랄 거?
네.
어, 흐르고 넘쳐서 뭐 더 바랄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예.
아, 아 넘친다고까지 표현하시네요.
너무 사이가 좋으세요.
예.
작년 올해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여기 저 정비 사업을 또 해주고 그래가지고, 예, 깔끔합니다.
그럼요, 우리 저, 여기 뭐 바닥,
다 예, 최초로.
몸 위에, 어,
예.
뭐 저, 저, 뭐야, 저 간판,
간판.
예.
등, 뭐 이런 거 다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구의원님이 이제 시의원 되셨으니까
전체적으로. 예. 엘이디로 다 바꾸고.
네.
네.
더, 또, 더, 더 나아지겠지 뭐. 볼 것도 없지.
알겠습니다.
아니, 뭐, 집안 분 아니세요, 혹시?
아, 잘.
아니, 사장님이 엄청 유쾌하세요.
<laughs> 예. 아니, 닮으셨어요? 약간 또 두 분이.
아니, 저희 사장님께 선물을 드릴 좀 기회를 한번 드려보는 게 어떤가.
아, 그래 볼까요? 예, 예. 세 문제 이상 맞추시면 저희가 온누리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상품권을 드립니다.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고르세요. 속담, 우리 동네 까치산 시장, 유명 인물.
세 가지 중에 뭐 하세요?
어디겠네.
그래서 내가 사는 데가 이 가시 시장이니까 여기로 해야지.
그래서
어렵더라고요. 자, 세 문제 일 분 동안 세 문제 이상 맞추시면 됩니다.
일 분 동안.
예. 자, 문제 일 분 준비 시작!
여기 시장의 상징이 뭐죠?
예?
여기 시장의 상징.
아, 까치, 까치.
정답, 정답.
오, 정답.
한 문제. 예.
여기 시의원 이름이 누굽니까?
아, 그거는 뭐, 박상구.
정답입니다. 두 문제.
오, 빠르게 두 문제.
여기 시장이 몇 년도에 설립됐죠?
아, 여기가요, 천구백육십육 년.
오케이.
정답입니다.
아, 여기가요, 천구백육십육 년.
오케이.
정답입니다. 어, 아시네요. 예. 저기요, 잠깐 빠져주세요.
예.
아니, 손으로 이러고 있으면.
아, 난 여기 안 봐, 안 봐, 안 봐.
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예. 아, 예. 자, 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여기 화곡 활동에 어르신들에게 그 희망을 주는 단체가 무슨 단체죠?
예.
어, 희망 드림, 드림단? 희망 드림, 드림단?
네.
정답입니다.
정답이긴 한데.
이만 됩니다. 예. 어디서 정답들이 들려요, 지금.
자꾸 들려요.
예.
오늘 한 시에 무슨 상담을 한다는데 무슨 상담을 하죠?
아, 오늘 한 시에 저 세무상담.
어, 정답입니다.
가끔 그것도, 그것도 하는가요? 돈, 돈 상담인데?
세무 말고 또 상담 있는 거.
네? 무료 상담 뭐, 왜,
세무 아니면 또 뭐 법률이지 뭐.
오, 오, 엄청 잘 맞추.
정답입니다. 아, 자,
여기 엠씨 이름이 뭐죠?
제 이름.
황현희,
정답.
오,
황현희,
정답.
오, 잠시만요. 어우.
우리, 우리, 우리 뒤에 그 엠씨
황현희 씨야 뭐? 어, 이, 이분.
제, 제 이름 뭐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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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아, 근데 뭔 소, 박소라!
아, 정답입니다.
정답이 열 문제 되지 않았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아, 아, 저희가 세 문제를, 열 문제를 다 맞추시면은 저기 상, 상품권 세 장을 다 드리거든요.
네. 아, 예.
다 맞췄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예, 아, 축하드립니다.
여기도 이렇게 찍어야 돼. 아, 야. 황현희 씨하고, 또, 박소라, 박소라 씨하고, 개콘, 우리 그 멤버들 아니야.
아, 동영상이시구나.
기컴
뭐 인터넷 방송 하시는 거예요?
인터뷰. <laughs> 아, 개인 방송 하세요?
거의 뭐 개인 방송 하시는 것처럼 하시는데.
네.
나도 몇 년만 젊었으면 개콘에 나갔잖아.
아, 나오셨어야 되는데. 오늘 좀 덜 먹은 것 같은데.
예, 좀 뭐 아쉬워요, 많이 지금.
아, 허기진데, 나 지금 약간.
든든한 한 끼를 먹어야 됩니다, 지금 의원님.
예. 아, 의원님 어떻게 된 겁니까? 오늘 뜨개질만 하고.
맛집으로 가시죠.
예. 아, 맛집으로 가나요?
어, 맛집! 의원님 맛집으로 가는 건가요, 지금?
아, 이제 가는 건가요?
아우, 드디어! 아, 맛집으로 가시죠.
어, 드디어, 드디어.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예. 저, 죄송한데 뛰어가면 안 되나요?
의원님 뛰어요! <laughs>
아, 레이디.
어.
예.
자, 저희가 어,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예. 아, 예, 아구찜은 처음 먹으러 와요.
아구찜 집이에요. 예.
아.
저희가 좀 이제 좀 뭐랄까요, 의원님의 좀 진지한 얘기, 뭐 좀 속속들이 좀, 네, 좀 얘기를
예, 좀 의원님 얘기를.
<laughs>
나눠볼 텐데 의정 봉사상도 받으셨다는 얘기가 있는데 뭐 어떤 상입니까?
예.
그건?
열심히 한 의원들에게 뭐 흔히도 많이 좀 주는 겁니다. 근데 저는 상에 뭐 연연치 않고 어, 지역에 이제 활동, <laughs> 아, 그럼요.
아, 네네. 네. 그래도 받으면 좋잖아요.
받으면 좋죠.
<laughs>
예.
연예대상도 그렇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괜히 욕심
사실.
예, 예.
없다가도.
음,
<laughs>
그렇죠.
주민들이 주는 상이 제일 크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마음으로 주는 상이 제일 큽니다.
예. 네.
어, 가장 기억에 남고 조금 보람 있었던 일이
음.
음, 여기가 사실 이제 서남권의 관문도시, 서울 관문도시라고 하면서도 실질적으로 공원화 이런 부분들이 좀 부족한 편입니다.
있었다면.
그래서 인천이나 부천 쪽에 가는 차량들을 지하화시키고 지상에는 공원을
네. 어, 그렇죠.
어.
조성하는 걸로 이제 이렇게 오랫동안 싸웠죠. 우리 주민들하고.
네네네.
그래서 서울시에 학달을 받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작업을 하고, 아, 이제
예, 예.
어.
공사가 들어간 거네요.
예, 지하화는 한 이천이십 년에 완공이 될
예.
어, 얼마 안 남았네요.
예상이고요.
어, 그러네요, 진짜로.
예, 이제 공원이 이천이십이 년이나 삼 년쯤 이제.
어.
오, 네네네. 아, 이렇게 좀 진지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귀에 안 들어와요. 예.
음.
<laughs> 귀에 안 들어요.
<laughs> 예.
왜냐면 아, 귀 때문에.
예.
아, 귀가
<laughs>
<laughs> 아귀가 있어서 귀에 안
있어서. 예.
예.
자꾸
들어와요, 저희가.
예.
아귀만 들어오지, 예, 제 귀에는 안 들어옵니다.
예, 아우.
예. 아, 좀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눌까요?
예,
예.
예.
콩나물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유, 엄청 맛있겠다, 진짜.
와, 맛있겠다, 진짜. 제가 한번 좀 먹어보겠습니다.
아,
음, 맛있다.
맛있죠?
오늘 더 맛있는 걸로 본 것 같아요.
아, 더 맛있습니까?
아,
아,
음, 더 맛있는 걸로 본 것 같아요.
추운 데서 고생하고 먹어서 더
음,
그러니까요.
맛있죠.
아, 네.
예, 음,
음.
어, 의원님 맛집 오늘 제대로인데요.
음.
어, 너무 맛있네.
가끔 오십시오.
예, 어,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예.
살도 엄청 꽉 차 있어요.
네.
음, 이제 보세요, 진짜. 자, 그러면 또 피해갈 수가 없죠.
난리 아닙니다. 네.
네.
아, 피해갈 수 없으니, 이거 저- 제가 봤을 때 대통령께도 피해갈 수 없어요.
<laughs> 이건 누가 와도
<laughs>
네.
피해갈 수가 없어요.
바로 그 시간입니다.
네.
아, 이 노래군요.
음.
트로트. 박자가 좋아요. 예.
어.
아, 고맙습니다. 어, 어떤 노래를 불러주실지.
너무나 행복합니다.
아, 행복해 보여요.
예.
예.
바라만 보고 있어도
오.
당신은 내 인생에 꽃을 피우고 행복도 피웠어요.
콧소리.
네, 강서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강서구를 위해서 서울시에서 제가 할 역할이 있다면 강서구 발전에 봉이증인에 앞장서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사랑과 성원해 주신 강서 구민들에게 항상 감사 마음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그대 곁에 머물고 싶어.
아,
아.
잘 들었습니다.
오, 네.
아.
아니, 노래를
에.
잘하시는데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잘하시네요. 아.
예. 자, 그럼 이 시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의원이떴다!
떴다.
시작!
시장이 좋다.
시장이.
<laughs>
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